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제 책상에서 하겠습니다. 제가 운동을 다시 다니는데 몸이 너무 아파서 <laughs> 지금 오늘 커팅 아이들 인기 많았던 거를 책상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제 판매를 했는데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요거 뭐야, 에보니 복륜금이나 뭐 축복이, 행복이금 같은 경우는 다 나갔고요. 근데 또 좋은 아이가 또 들어와서 이렇게 있고, 레인보우 블루진 요거, 그리고 골드 다이아몬드금 완전 A급 커팅 진짜 기가 막힌 애들 있으니까 보여드리고 또 요것도 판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원종몰개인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무지에 같은 애한테서 금이 나왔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얘네들도 5만원 미만은 택배비 4,000원 있고요. 부자재랑, 아니에요, 부자재랑 같이 하시면은 5만원 넘기시면은 택배비가 없이 나가요. 부자재랑 같이 하셔도 인정이니까 같이 하셔서 하셔도 되는데, 또 부자재 설명드릴 게 있습니다. 별꽂이가 들어왔어요. 별꽂이를 제가 하도 다이소, 근데 이게 제가 드디어 받고 나니까 다이소에서 연락이 왔어요. 다이소에서 이제 다시 주문이 가능하세요 이랬는데 이미 제가 이거를 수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갖고 왔는데 똑같이 1,000원에 갈 거고요. 색깔은 전에는 막 연파란색 이런 거였는데 요번에는 좀 다양하게, 좀 더 다양한 것 같은데 뭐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막 여러가지 색이에요. 랜덤하게 나가고 뭘 더 이렇게 넣어드릴 수 없으니까 일단 50개에 1,000원입니다. 기존과 같은 50개에 1,000원이에요. 그리고 이거 사용하는 거는 뭐 이름표로도 사용하시고요. 아니면은 요런 애기들 주문하셨을 때 이렇게 뿌리가 났잖아요. 예, 뿌리가 좀 났거든요. 이런 거 그러면 저기 흙에다 올려놓고 그냥 놓으면은 뿌리가 땅속으로 못 들어갈 때가 있어요. 아니면은 들어가다가 안쪽에 흙은 좀 더 물 주고 단단해져 갖고 얘네 뿌리들이 제대로 밀어내지 못하니까, 지탱을 못하니까 위에서 얘네들이 붕 떠요. 그러면은 흙에 제대로 안 심기거든요. 그럴 때 얘를 쓰는 겁니다. 얘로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박으면서 여기다가 이렇게 대주면은 얘 별꽂이 아랫부분 얘네들을 못 올라오게 하잖아요. 그러면 뿌리가 더 쉽게 내려집니다. 자리를 훨씬 잘 잡아요. 저희는 이걸 엄청 많이 쓰는데 근 한 달, 두 달간 이게 주문이 한, 두 달 됐죠? 두 달간 주문이 안 돼가지고 구매를 할 수가 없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제가 엄청난 양을 갖고 왔는데 이렇게 엄청난 양을 드리는데 보시고 이거 50개에 1,000원입니다. 50개에 1,000원에 드릴 테니까 구매하셔서 한번 써보셔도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심지어 어느 사이트에서는 다육이 전용으로 이거 판매하고 있어요. 같은 거를. 이유를 알겠습니다. 확실히 엄청 편하고 좋습니다. 이 별꽂이가 엄청납니다. 요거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1번 원종 몰개인 금이고요. 이거는 원종 몰개인 금입니다. 말 그대로 금이 들어있어요. 4.5cm고요. 여기 2두로 얼굴이 보이는데 이쪽에 아래쪽에도 금입장이 하나 있죠. 그리고 이쪽에도 금입장이 두 장이나 있어요. 요거는 컷 3장, 여기까지 있네. 요 뒤에 4장까지 요렇게 원종 몰개인 금이 들어있습니다. 자, 무지도 아닌 것이 금도 아닌 것이 중간이죠. 요렇게 들어오는 아이들한테는 금이 또 나올 수 있으니까 A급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뿌리는 나왔고요. 이거는 이제 흙에다가 살포시 심어주면은 점점 뿌리 막 내릴 거예요. 애가 배고파 갖고 이제 뿌리 내리는 거거든요. 잘 하시면은 내릴 것 같습니다. 1번 원종몰개인금 7만원입니다. 원종몰개인금은 가격대가 좀 있는 아이들이라서 요런 아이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에보니 복륜금 2번 3번 3만원씩입니다. 이거 어제 올렸는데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한 개밖에 없는 줄 알고 그랬는데 이렇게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에보니 복륜금이라고 복륜으로 생긴 아이인데 이거 약간 끝은 하얗게 잘 나와요. 얘도 뿌리 났네요. 요렇게 요 아이 예쁘죠? 요 겉에 이렇게 복륜으로 나죠. 이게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자, 에보니 복륜금도 종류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요 에보니 복륜금은 좀 하얀 금줄이 나는데 상당히 괜찮아요. 산반기가 좀 있고요. 요런 아이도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고, 3번 요 아이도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뿌리는 없네요. 뿌리는 없는데 요것도 속립장도 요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금 다 잘 나왔습니다. 둘 다 보면은 요렇게 해도 잘 나왔죠. 근데 얘도 잘 나왔습니다. 둘 다 잘 나왔어요. 그냥 뿌리가 있냐 없냐 이 차이인 것 같은데 뿌리가 나오고 있냐 아니냐. 근데 요 커팅 아이들 둘 다 예쁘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얘가 나온 만큼 얘는 금방 나올 것 같아요. 똑같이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보니 복륜금 3만원씩입니다. 그 다음은 축복이금. 축복이금은 행복이금이랑 비슷하지만 좀 빨개요. 얘가 3.5cm 4만원입니다. 4만원. 요거 보면은 요렇게 복륜기가 좀 있죠.
그리고 약간 손톱도 빨갛고 전체적으로 약간 붉은기가 도는 게 행복이금이랑 차이점이, 와, 요렇게 뿌리가 제대로 났네요. 그죠? 요런 아이는 빨리 뿌리를, 아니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요 축복이금도 어제 나갔어요. 축복이금도 다 나가서 뭐 하나밖에 없었지만 문의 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요런 거는 빨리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가격 대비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이 새끼들도 구매하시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이 가격 저렴하게 구매했을 때 뿌리 내려갖고 키우면은 어느 정도 크면은 아무리 번식이 돼도 그 가격 이상은 받는 경향이 많아가지고 이런 쪼꼬미 찾으시는 분들도 엄청 많아요. 왜냐면은 가격이 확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축복이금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뿌리 보세요. 완전 튼실하게 막 다섯 가닥이 제대로 났죠. 요거면은 충분합니다. 별꽂이, 요 별꽂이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나만의 방법, 노하우가 있다면 그렇게 심어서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별꽂이가 있는 게 뿌리 내리는 데는 좀 더 용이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1, 2, 3, 4번 좋은 것들 많이 보여드렸고, 요 밑에도 라인업 좋습니다. 5, 6, 7, 8 둘 다, 넷 다 좋아요. 행복이금 2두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 2두인데 여기 입장 약간 여기 뒷잎에는 상처가 났거든요. 근데 이거는 생장점이 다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자랄 것 같습니다. 별 티도 안 나고요. 저쪽에서 또 잎 나오겠죠? 여기 보면은 뿌리는 아직, 뿌리 났다. 여기 실뿌리 나오고 있죠? 이렇게 나오고 있을 때 별꽂이로 심어도 되겠습니다. 자, 요거 보면은 사이즈는 요렇게 재면 4cm 나오고요. 요렇게 재면은 6.5cm 나옵니다. 여기 행복이금 1두 제대로 나오죠? 제대로 나왔죠, 진짜? 2두, 여기도 제대로 나왔죠? 요렇게 2두짜리입니다. 요거 금방 클 거예요. 뿌리가 있으니까 심어갖고 별꽂이 딱 해놓으면은 금방 자리 잡고 클 것 같습니다. 2두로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애가 진짜 쪼글쪼글하네요. 왜냐면 배가 고파요 지금. 이렇게 예쁩니다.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게 생겼죠? 이 안에도 요렇게 예쁜 아이 행복이금 2두 3만원. 행복이금 철화. 와, 이것도 진짜 예쁘다. <clears throat> 쌩얼같이 생긴 철화인데 사이즈는 4.5cm. 금도 너무 잘 들었고요. 요거 가격은 6만원입니다. 아니, 3만원입니다. 6번 3만원. 이것도 3만원이에요. 이것도 보여드리자면 요렇게 금 잘 들었고요. 입장도 넓고 요런 아이. 와, 뿌리 완벽하네요. 그죠? 뿌리 진짜 완벽하네요. 요 정도면 금방 내려서 금방 자리 잡아요. 금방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땅속 깊이 막 뿌리를 내려갖고 그냥 쏙쏙쏙쏙 들어간 다음에 거기서 양분을 빨아들이면 금방 커요. 행복이금도 괜찮게 자랍니다. 아주 약간 하얀금 종자에 속하는데 이 둘 다 괜찮네요. 이거는 2두에다가 요거는 1두인데도 이렇게 1두가 아니라 철화, 1두 철화인데 이렇게 예쁘고 요 두 개 다 마음에 드네요. 5번 6번 3만원씩입니다. 둘 다 해보셔도 좋아요.
이렇게 좋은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7번 요거는 블루진 마리아금이랑 레인보우금 합쳐서 가격은 45,000원에 드릴게요. 저렴하죠. 요거 보면은 레인보우 뿌리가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레인보우 쌩얼은 철화보다도 저희 매장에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4cm 정도 되는데 얘 예쁘네요. 성립장에서도 금 잘 들어오고 이렇게 예쁘네요. 그죠? 이렇게 예쁩니다. 금 너무 잘 들었어요. 레인보우금, 아 이거 저기 쌩얼 키우면 진짜 예쁜데, 레인보우금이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레인보우도 좋고 블루진도 좋은데, 블루진은 제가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오늘 점심 영상에 제가 정말 좋아한다고. 4cm 요거 보세요. 쟤도 4cm 나올 것 같은데 요렇게 예쁩니다. 금 너무 잘 들었어요. 뿌리 나왔네요. 요거는 꼬이지도 않았어요. 안 꼬이는 종자인가 봐요. 블루진은 꼬이는 종자가 사실 되게 많거든요. 근데 얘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꼬이지도 않고 잘 자라왔습니다. 이 아이 이대로 잘 키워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네 둘 다 약간은 칙칙한 톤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와중에 여기에 이렇게 약간 파란기 도는 산반이 올라오고, 얘는 좀 빨간기 올라오는 산반이 올라갑니다. 얘네 둘 다 좀 비슷하긴 해요. 비슷하면서도 다르긴 한데 약간 빨간 애와 파란 애죠. 요렇게 7번 45,000원입니다. 블루진 또 나오면서 요렇게 하얀 금들이 살살살살 나오면 또 예쁘고요. 얘는 이렇게 있으면서 핏줄이 쭉 나오면, 아, 핏줄? 핏줄 안 나온다. 얘는 산반인데 여기가 이렇게 붉게 검붉게 나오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요렇게 색감이 비슷하게 자라는, 하지만 다른 색감으로 비슷하게 자라는 요 두 아이 같이 한번 묶어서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얘네들도 좋아요. 그리고 골드 다이아몬드금, 이거 커팅이거든요. 커팅했는데 커팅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이거 금 진짜 잘 들었습니다. 금 너무 잘 들었죠. 애기가 이렇게 잘 들었어요. 12만원이에요. 골드 다이아몬드금. 얘 진짜 애기지만 애기인데 너무 예뻐요. 애기인데도 너무 예뻐요. 요렇게 작은 아이서부터 예쁘게 한번 키워보실 분들 요거 구매하셔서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금 든 거 보세요. 진짜 예쁘죠. 야, 이거는 애기 중에서도 초특급 A급이 나왔다. 이건 너무 예쁜데요. 커팅도 잘 돼가지고 자리가 좋았나봐요. 이렇게 잘 별로 구부러지지도 않고 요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요런 완전 A급 골드다이아 커팅 한번 키워보세요. 12만원입니다. 정말 땡글땡글하고 정말 예쁘네요. 요 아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얘는 크면서도 되게 화려해지거든요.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오늘 원종물개 임금 금든 아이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에보니 복륜금 두 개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축복이 어제 주문이 많이 들어왔던 요 세 아이들 그리고 행복이는 뭐 완판됐고, 이것도 두 말할 것 없고, 요거는 제 느낌상 판매될 것 같습니다. 빨간 거 파란 거 삼방금의 딱 그 느낌이죠, 둘 다. 그리고 정말 정말 A급 골드 다이아몬드금, 요거는 받으셔가지고 예쁘게 키우잖아요. 그럼 정말 멋있을 겁니다. 골드 다이아몬드금도 약간 노란 쪽인데 은은하면서 화려한 느낌이 들어서 딱 고가종의 그런 약간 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인기 많았던 커팅 아이들 올려드리고, 이렇게 종이컵에 50개를 담아봤는데 50개가 딱 맞아요, 종이컵에. 요거 한번 주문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주문도 가능하셔요. 그러니까 주문하셔서 요것도 필요하시면 같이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커팅 아이들 보여드렸는데, 커팅 아이들이 아무래도 인기가 많아요. 저렴하기도 하고 애기서부터 키워보는 그런 재미가 있잖아요. 이제는 번식만이 목적이 아니라 크게 키우는 것도 재미잖아요. 그래서 애기서부터, 갓난 애기서부터 이제 나왔으니까 갓난 애기서부터 천천히 이제 내 자식 키우듯이 키우시는 분들도 있으셔서 그런지 이런 커팅 아이들이 인기가 많으니까 저렴하고 이러니까 얼른 주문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더 비슷한 아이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고민하시다 보면은 좀 늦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여기서 골라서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내일 예쁜 아이들 올려드릴 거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 제가 삽목판을 먼저 안 찍어서 깜빡해가지고 영상 앞에다 먼저 올릴게요. 이거 삽목판 종류 4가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부자재 영상 올라갈 거예요. 요거는 삽목판, 일반 큰 삽목판이죠. 구멍 뚫린 거, 그리고 구멍 안 뚫린 거, 삽목판 큰 거, 이거는 저면관수통이라고 하죠. 저면관수 할 때도 써요. 자, 요렇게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미니 삽목판, 이거는 가격이 뚫린 거 안 뚫린 거 둘 다 똑같습니다. 사이즈는 뭐 가로는 한 30, A4 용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A4 용지 사이즈 뚫린 거 안 뚫린 거 둘 다 1,500원씩입니다. 자, 이제 부자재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부자재 영상을 찍을 건데요. 이게 이제 하루하루 매일 뒷영상이 올라갈 거를 다시 찍고 있어요. 왜냐면 최근에 핀셋도 들어왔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올릴 건데, 처음부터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이건 콘티고요. 알 영양제예요. 알 영양제, 알갱이로 된 거. 저희가 조금씩 드리는 거랑 조금 다른 아이예요.
얘는 콘티 365라고 한 번만 주면 1년간 지속 효과가 있는 알 영양제. 화분 위에 5개에서 10개 정도 뿌려주신 다음에 물을 주시면은 이게 서서히 녹으면서 적당량 이렇게 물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흙에 조금 섞어서 해주시는 분들도 계셔요. 근데 이거 너무 많이 주면 안 된다는 거, 절대 갈아서 주셔도 안 돼요. 과용하면은 다육이들 죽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거는 프랄린. 프랄린은 뭐냐면 프랑스제 이게 상처 치료제인데 저희가 주 목적은 커팅을 했을 때 커팅 부위에 이제 상처가 빨리 없어지도록 마데카솔과 같은 역할이죠. 상처 치유 효과가 있는 거예요. 빨리 상처가 없어질 수 있게 어느 정도 이렇게 커버가 되게 하는 그런 거예요. 이거는 15,000원이고요. 마데카솔보다는 좀 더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는 요것도 사용하고 마데카솔 둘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15,000원입니다. 프랄린. 그리고 이건 루츠. 루츠는 뭐냐면 뿌리 활착제예요. 뿌리 활착제. 지금 여기 벌써 뿌리가 보이죠? 자, 이거는 커팅하고 아이들 심어갖고 뿌리가 어느 정도 자랄 수 있게 어느 정도 자리 잡으면은 그때 이제 뿌리 활착제를 주면서 얘는 이제 영양제 역할도 좀 하는 거예요. 뿌리 잘 내리도록 도와주는 18,000원짜리 뿌리 활착제입니다. 용량은 250ml예요. 이것도 상당히 오래 쓸 수 있어요. 막 500배에서 1000배 정도 섞으니까 상당히 오래 쓸 수 있어요. 자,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팜월드. 이건 뭐냐면 여기 위에 써져 있죠. 천연 살균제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영양제 역할도 조금 있지만 그래도 살균 효과가 제일 큰 용도죠. 저희가 살균 살충제는 농약으로 분류되는 것들이 많아서 저희가 함부로 판매를 못하지만 천연 살균제는 판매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인체에도 좀 덜 유해하지 않고 천연으로 되었기 때문에 식물들한테도 어느 정도 좋을 거예요. 그래도 이제 가정에서 쓰시는 분들은 요거면 될 것 같고, 용량도 제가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지금 이거 캡처하셨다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까지. 그리고 메네델. 메네델은 광합성을 좀 도와주는 그거라 그래요. 그 영양제, 이것도 영양제인데 여기 보면은 광합성 증대해주고 뿌리 활착에도 뛰어난 효과가 있대요. 자, 요거 광합성이 증대되면은 성장이 좀 빠르겠죠. 자, 그런 식으로 요거는 이제 500ml 짜리가 있고요, 100ml 짜리가 있어요. 자, 500ml 짜리는 25,000원입니다. 자, 어느 정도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하시면 되겠죠. 요것도 비율이 꽤나 200대 1 정도 되네요. 200대 1. 그리고 이것 8,000원. 작은 거는 8,000원입니다. 8,000원. 요 큰 거는 판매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베로나. 자, 이거 한때 저희가 엄청나게 썼던 건데, 요거는 100대1 정도네요. 25마리 아니지, 500대1, 500대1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요거 베로나, 이거는 칼슘제예요. 칼슘제, 영양제랑 비슷하죠. 칼슘 영양제, 칼슘제 베로나, 이거 500ml입니다. 500ml. 이것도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깍지약, 깍지약은 살충제 역할을 어느 정도 해요. 물론 농약으로 분류되는 그 살충제보단 약하지만 가정에서 쓰기에는 딱 좋아요. 가정 원예용, 그러니까 베란다 이런 데서는 충분히 가정에서는 쓸 수 있는 용도죠. 그래서 팜월드랑 이거 두 개만 있어도 살균 살충 효과는 어느 정도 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캔마그. 캔마그는, 자, 이거는 영양제, 칼슘제예요. 칼슘제. 요즘에는 저희는 이걸 엄청 많이 쓰고 있어요. 칼슘 흡수율이랑 이동성 극대화, 잎기능 강화, 수확물 품질 향상. 요것도 몇 대 1이지? 이거는 사용 용량을 제가 알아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200ml짜리 이거는 12,000원입니다. 12,000원. 녹각지 6,000원이었어요. 제가 말씀 안 드렸나? 자, 6,000원. 요거는 지금 보니까 200ml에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아, 물 20리터당 20에서 40이니까 100대 1. 어휴, 헷갈리네. 500대 1인가? 이건 다시 확인해보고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이거 하나 사셔도 엄청 오래 쓰실 수 있어요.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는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긴 핀셋이에요. 요거 의료용 핀셋이라 가격대가 좀 있지만 그만큼 녹도 안 쓸고 좋다는 거, 그리고 잘 부러지지 않아요. 저희가 30cm 핀셋은 왜 놨냐면 30cm 핀셋은 20cm 핀셋보다는 길어요. 그래서 많은 양을 작업하기에는 이게 저는 좀 더 낫더라고요. 저희는 30cm 핀셋을 많이 사용해요. 손이 조금 덜 아파요. 그래서 30cm 핀셋도 있고요. 다만 여기에 주걱이 없어서 주걱이 있는 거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20cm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0cm도 215니까 21.5cm예요. 근데 하지만 요 30cm 핀셋이 저는 엄청 편하더라고요. 저희는 다 농장에서는 20cm 안 써요. 30cm 쓰고 있어요. 한번 사서 써보셔도 좋아요. 이것도 녹도 안 나고 예전에 커팅칼 들여오던 그 회사에서 들여온 거라서 의료용 핀셋이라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일제 핀셋, 이거 일제 핀셋이라서 뒤에는 주걱 달렸어요. 가격은 같아요. 18,000원. 자, 이것도 18,000원이에요. 이거는 다들 아시죠? 원예용 핀셋 18,000원. 이것도 긴 핀셋도 18,000원. 그리고 커팅칼, 제가 요번에 다시 들여왔죠. 신형 커팅칼인데 앞뒤가 달라요. 앞에는 기존처럼 6mm고 뒤에는 1cm입니다. 1cm짜리 요렇게 좋은 커팅칼입니다. 이거는 상당히 얇아서 기본 자체가 얇아요. 그래서 잎 사이에 들어갔을 때 상처를 누름 효과, 그러니까 애들이 눌리는 효과를 조금 방지를 할 수 있어서 아무래도 예전 커팅칼보단 좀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웬만큼 갈아드리긴 하지만 이렇게 얇게는 못 갈아드려서, 근데 요거는 애초에 얇게 갈아와 갖고 이제 양 날만 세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엄청 좋으니까 전에 거보다 사실 더 좋아요. 제가 보기엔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넓은 부분도 있고 좁은 부분도 있어서 예전에는 앞뒤가 똑같아 가지고 조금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요거는 앞에 뒤에가 완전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넓은 거 자를 때, 그리고 요거는 조금 좁은 거 자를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커팅칼 상당히 좋습니다. 이것도 18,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것보다도 더 넓은 걸 자를 때, 정말 대형을 자를 때는 요 커팅칼도 있습니다. 이게 스패츌라라고 하는데, 자, 요것도 상당히 얇고 요렇게 좋아요. 요렇게 얇아요. 그래서 제가 위랑 옆에를 좀 갈아 드릴 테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들, 요거는 상당히 두꺼워요. 2cm도 넘어갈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좋은 커팅칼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뽁뽁이. 뽁뽁이는 큰 뽁뽁이에요. 작은 뽁뽁이 아니에요. 다이소에 판매하는 2, 3,000원짜리 그 작은 뽁뽁이는 사실 손하기가 아파요. 자꾸 하다 보면 손하고 아파가지고 큰 거 들여왔습니다. 큰 거. 자, 큰 거 이렇게 7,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큰 거 7,000원. 그 다음에 별 모양 별꽂이. 별꽂이인데 이거는 샘플이 없나? 자, 요거예요. 요거 많이들 보셨죠? 제 영상에 보면은 이제 다육이 잎꽂이 같은 거 뿌리 못 내리거나 아니면 좀 작은 다육이 뿌리 내릴 때 잘못하면은 고정 잘 안되고 잘 못 심으면은 올라오잖아요. 얘가 봉긋 솟잖아요. 그거 방지하려고 요렇게 다육이들 요렇게 이렇게 꽂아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이러면은 다육이들이 봉긋 올라오면서 그런 올라오는 효과를 방지해서 얘네가 뿌리를 더 잘 내릴 수 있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이 별 모양이 예쁘셔가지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여기다 이름 쓰시려고. 자, 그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요렇게 별꽂이는 다이소에서 1,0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전부 다 판매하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어느 다이소는 있고 어느 다이소는 없대요. 근데 저희 다이소에는 있고 제가 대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서비스 차원으로 이거는 해드리는 겁니다. 요렇게 있고요. 이름표는 작은 봉지가 있고 큰 봉지가 있어요. 이거는 작은 봉지예요. 자, 근데 중간짜리는 이제 안 들여와요. 중간짜리는 가정에서 쓰시기엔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작은 봉지를 3개 들여오는데, 색깔 3개 들여오는데 요렇게 흰 색깔 하나, 노란 색깔 하나, 분홍 색깔 하나. 제가 생각을 했는데 가끔 보면은 흰 색깔은 일반 다육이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노란 색깔은 금다육이 이름표 쓸 때 쓰시는 분들 계시고, 분홍색은 뭐 약간 빨간 건 아니면 철화 종류, 조금 다른 종류, 이거는 뭐 창 종류 이렇게 분류해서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참 좋은 것 같아요. 노란색은 금 이런 식으로 쓰시고, 그 다음에 대자 이름표, 요거는 양은 적어요. 5,000원인데 양 적어요. 이름표 요 작은 거는 3,000원이에요. 3,000원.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이름표 대자, 이거 상당히 커요. 상당히 큰데 요거 얼마만 하다 그래야 되지? 이름표 대자가 있는데 비교할 게 없네. 자, 요거 아무튼 이 손가락 두 마디 이상 넘어가요. 남자 손가락 두 마디, 뭐 요렇게 하면 세 마디 정도 되겠죠? 자, 요렇게 요런 이름표 몇 개 들어있지? 한 10개 들어있나? 이거는 5,000원입니다. 요거는 이제 밭 이름 쓰실 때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밑에 깔망 요거는 그냥 500원입니다. 한 장에 5만원, 500원, 500원이에요. 500원. 그리고 저쪽 가서 이제, 자, 다음은 분입니다. 분. 자, 10cm 분 600원, 12cm 분 800원. 그냥 녹색 풀분이죠. 플라스틱 분 줄여가지고 풀분. 자, 15cm 1000원, 18cm 6,000원, 아, 1600원. 18cm 1600원이고, 더 큰 거 있는데 요거 몇 cm지? 22cm였나? 23cm일 거예요. 이게 2600원 그렇게 되고, 요것보다 더 큰 분은 없네요. 자, 요렇게. 그리고 녹분도 판매해요. 저희가 녹분도 4호부터 있는데 4호는 품절이에요. 이거는 판매 안 하고요. 앞으로 이제 녹분은 들여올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재고 있는 것만 처리하고 더 이상은 안 하겠습니다. 녹분 4호 없어요. 자, 5호 2,400원. 이거 17cm네요. 입구가. 6호 19cm, 입구가 19cm 3,400원. 7호 22cm 4,000원. 8호 25cm, 이거 엄청 크네요. 25cm 요거 4,600원. 그렇게 되죠. 4,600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 난석 중립 3,000원. 중립 이거 포대가, 한 포대가 커요 꽤나. 이게 그 다이소 봉지, 큰 봉지로 대자로 하나예요. 그 다음에 난석 대립 큰 거죠. 난석 대짜리. 이거 3,000원. 똑같이 3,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거름. 거름은 1,000원. 어우, 햇빛이 왜 이렇게 많이 드는 거야. 거름 1,000원, 1,000원. 이거 많이도 필요 없다 그러더라고요. 거름은 조금씩만 넣어주면 돼서 흙 막 포대로 들어가는데도 요거 한 포, 두 포밖에 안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거는 펄라이트. 자, 펄라이트가 얼마냐? 펄라이트가 1,000원. 펄라이트 1,000원. 이거 안에 골드 산야초인데 요 안에 알맹이가 들어간 골드 산야초예요. 이건 포대로 판매하지만 작은 포로는 4,000원. 가격대가 좀 나가는 거 소분해 놓은 거라서 그렇고, 요거는 로얄 산야초입니다. 그냥 일반 저희가 쓰던 산야초죠. 이거는 그대로 포대 2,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녹소토. 녹소토인데 요것도 2,000원. 녹소토 한 포 2,000원입니다. 자, 마사. 이거는 저기 그 위에 깔아주죠. 다육이 심고 위에다가 살살살살 깔아주시는 이 저기 난석은 소립 2,000원. 그리고 중립은 밑에 맨 아래층에다 깔아주죠. 요거 2,000원. 한 봉지에 2,000원. 이거는 이거 뭐야? 이거 S라이트요? 이거 S라이트. S라이트 맞네요. S라이트 4,000원. S라이트 4,000원. 그 다음에 요거 이거 난석인데? 아, 난석 소립. 난석 소립은 작은 봉 2,000원. 자, 이것도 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슈가토. 슈가토도 2,000원. 슈가토 2,000원입니다. 슈가토 2,000원. 그 다음에 이거는 거름. 거름은 1,000원. 요것도 많이 안 들어간대요. 조금 들어간다더라고요. 이거는 거름. 그 다음에 이거는 상토. 상토는 1,000원. 상토, 일반 상토예요. 원예용 상토 1,000원. 이거는 저기 뭐야, 질석. 질석도 1,000원. 1,000원이고요. 자, 요런 종류를 다 합쳐서 저희가 기호에 맞게 다육이 저희가 기호에 맞게 맞춰놓은 요 비빔밥 흙, 이거는 4,000원입니다. 4,000원. 키로당 4,000원이에요. 키로당. 이건 지금 서비스 크기인데 이것보다 더 큰 거에서 나가요. 1kg에 4,000원 보시면 되겠죠. 1kg에 4,000원 해가지고 오늘 부자재는 여기까지가 마지막입니다. 자, 부자재 필요하신 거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맨 앞에다가 가격표 이제 해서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자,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